쇼킹한 순간 일 위. 이천십사 년 십이월 삼 일 아침 일곱 시경 일본 도쿄에 살고 있던 삼십 대 남성 다나카 카츠히코는 이웃집 여성을 찾아갔는데요. 이웃 여성이 현관문을 열자 그는 갑자기 여성을 향해 칼을 휘둘렀습니다. 그는 칼로 여성의 얼굴과 팔 등 총 열한 곳을 찔렀는데요. 그리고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그는 집으로 돌아갔다고 하죠. 큰 부상을 입은 여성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태연하게 집에 있던 다나카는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.
東京世田谷区のアパートの一室で、寝ていた女性が突然刃物で顔などを切りつけられ、怪我をしました。
男は何も覚えていない、そんなことはやっていないと供述しています。
아니 이게 왜 아침부터 날벼락입니까?
그건 진짜.
이웃 간에 무슨 갈등이라도 있었던 건가요?
그런데 놀랍게도 다나카와 이웃 여성은 인사만 하는 사이로 별 갈등도 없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더욱 충격적인 것이 있었는데요. 경찰차를 타고 연행되던 다나카의 소름 끼치는 모습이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된 것. 아, 아 미쳤구나. 네가 미쳤어.
와, 너는 진짜 이게 지금 이게 지금 뭐 영화도 아니고 드라마도 아니고 그냥 실제 살인자가 웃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
아, 나 이거 그거 아닌가 싶어. 정신병력을 갖고 그 조금 정, 그거 참작해달라.
이건 더 심하게 받아야 돼요.
경찰차에 타고 있던 다나카가 카메라를 발견하자 양손으로 V 포즈를 하며 소름 끼치게 웃고 있는 모습. 심지어 그는 변호사 접견 당시 춤을 추기도 했다고 합니다.
아, 이 정도면 제정신이 아니에요.
경찰이 그의 집을 수색, 다양한 금지 약물을 발견했는데요. 경찰은 다나카가 금지된 약물을 복용한 뒤 약에 취한 채 이성을 잃고 잔혹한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추정했습니다. 병원으로 이송된 이웃 여성은 다행히 목숨을 구했다고 하죠. 또한 조사 결과 다나카는 열다섯 살 때부터 금지 약물을 복용해왔으며 이로 인해 이미 전과 사범의 범죄자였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다나카의 변호사는 그가 범행 당시 약물 중독으로 인해 심신미약 상태였다며 무죄를 주장했다고 하죠.
무죄는 말이 안 되고요.
이럴 줄 알았어.
무죄는 말이 안 되고 가중처벌을 받아야 돼요. 왜냐하면 네 번의 범죄를 저지른 사람, 예, 이게 가중처벌을 받아야지 무죄를 주장합니까?
사범, 예, 예, 사범이면
무죄 안 됩니다.
재판부는 약물로 인해 판단 능력이 저하된 것은 인정하지만 피해자의 집에 초인종을 눌러 문을 열게 한 점 등으로 보아 완전히 이성을 잃을 정도로 심신미약 상태는 아니었다고 판단. 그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.
이게 무죄지 뭐예요.
그래, 아, 이건, 이건, 이건 좀 아니다.
이 년 육 개월이 무죄지 뭐예요.
이건 무죄라고 본 거다.
예? 아니, 정말 피해자가 살아남은 게 하늘이 도와서 사, 살아남은 거지.
더, 더 무섭죠. 이 년 육 개월 후에 저 사람 나오는데 난 죽을 뻔했는데.
그럼요. 그리고 지금 저 표정을 피해자가 보고 어떻게 평생 삽니까?
못 살죠.
내가 봐도 저 표정은 진짜 무서운 표정입니다.
世田谷区のマンションで女性をナイフで切りつけた事件。
이웃 여성을 흉기로 여러 차례 공격하고 경찰에 연행되는 중에도 언론사 카메라에 대고 웃으며 V 포즈를 한 소름 끼치는 범죄자가 입틀막 충격 카메라에 포착된 세계의 쇼킹한 순간 일 위.